이번 구다리가 아 어. 구간이 이번 구간이 아 저희가 이제 이제 마지막 구간인 만큼 저희가 이제 신나게 때려 부수고 네, 가야겠다는 생각이 너무 강합니다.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보여드려야겠죠, 영케이 씨?
예. 여러분, 마지막입니다. 아. 가기 전에 다 같이 한번 들을 거죠, 우리? 다 같이 함성. 좌석하고 스탠딩. 예. 들어야죠. 오케이, 알겠어요. 그거 기다려. 지- 지금 할래요? 원- 원필 씨 하고 하세요. 아니, 하세요, 하세요. 이 함성은 마이데이 분들이 크게 해주셔야 진짜로 시작이 될 겁니다. 자, 스탠딩. 그리고 좌석분들 합체가 되는 겁니다. 마이데이 소리 질러! 아, 이거 시작 못해요. 더 크게 해야 돼. 어, 온다. 온다, 온다. 어어어어! 오케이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계속 소리를, 계속 함성. 오케이. 계속 해주세요. 계속 해주세요. 가겠습니다. 로미오 레디.